제가 우연히 잘 때려 박은 거네요, 그러면. 이야. 야, 운빨 지렸다. 그런 거였구나. 그럼 부담감 없이 한번 해볼게요.
我が息子のため、その刀、置いてゆけ。
와, 뭐야. 나 벽으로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. 얘 나 밀어서 떨어뜨릴 것 같은데, 느낌이? 잠깐만. 확실히 좀 느리네, 치는 게. 체간 잘 쌓인다. 아, 이거 나 왠지 얘가 나 밀어서 넘어뜨릴 것 같은데? 아, 얘가 나 저 바깥으로 추락사 시킬 것 같아, 느낌이. 잠깐만. 그래, 체간 깎았다. 아, 그래. 이렇게 하니까 좀 쉽네. 뭐야? 뭐야? 그래, 내가 이 꼴 날 수 있었던 거네. 오, 씨. 근데 애가 피가 안 달아. 개무서워. 줄기의 숨결, 인사를 성공했을 때 체간을 회복하는 상시효과. 에이, 얘는 너무 쉬워서 유튜브에도 못 올리겠다. 에이, 뭐야. 나 분명히 얘 작전은 날 여기로 떨어뜨리는 걸 거야. 거였을 거야. 하이씨. 개쉽네. 뭐야. 죽었는데? 인살 박아서 죽였어요, 방금. 인살로 죽였는데? 피가 안 빠진다는 얘기 아니야? 인살이 아니라? 아, 그런 겁니까? 제가 우연히 잘 때려 박은 거네요, 그러면. 이야. 야, 운빨 지렸다.